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사 년 이월 등록 이천십사 년식 제네시스 DH 삼삼공 모던 모델의 차량입니다. 시월 초에 이런 비슷한 매물을 소개해드렸었는데 인기가 굉장히 뜨거웠었죠. 금방 판매가 되었던 차량인데요. 이번에도 비슷한 G80 스포츠 튜닝이 된 차량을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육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리어 패널과 조수석 뒷문 단순 교환이 있고요. 조수석 앞휀더 단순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운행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 타입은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양쪽 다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앞서 잠깐 보신 것처럼 외관만 보면 G 팔십 스포츠 모델처럼 보이는데요. 앞뒤 범퍼 변경을 해 놓았고요. 날렵한 이미지의 휠로 변경이 된 차량입니다. 캘리퍼도 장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멋있는데요. 솔직하게 기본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에 대해 크게 설명드릴 부분은 없는데요. 나는 외관만 예쁘게 보이면 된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그래도 제네시스 브랜드의 차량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스마트 키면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뒷좌석 열선 시트 등 기본적인 옵션은 적용되어 있으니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휠 타이어 체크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 있고요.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조금 운행하시다가 교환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는 일반 트렁크입니다. 안쪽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전차주분이 엠블럼까지 G 팔십으로 해놨기 때문에 정말 외관만 보면은 G 팔십 모델로 보이는데요. 그럼 안쪽으로 와서 시트 컨디션, 이게 운전석 쪽은 약간 해짐이 있는데요. 운전석 부분 빼고는 양호한 모습입니다. 이렇게 전차주분이 이렇게 리어 후드처럼 이렇게 스티커로 붙여 놓으셨는데요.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 요거는 빈 공간을 채워놓은 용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 십육만 이천삼백오십팔 킬로미터입니다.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이 있습니다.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두 개가 있고요. 양쪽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런 대시보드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렇게 우드 느낌이 나게 스티커를 전체 다 붙여 놓으셨는데요. 끝에 조금씩 까진 부분을 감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뒤쪽으로 와서 뒷좌석 시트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크게 해진 곳은 없는데요. 전체적으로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뒷좌석도 열선 시트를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조수석 walk-in이 있습니다. 여기 이 버튼을 눌러서 뒷좌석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옵션이 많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옵션에 대한 큰 아쉬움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제네시스 DH 삼삼공 모던 모델의 차량입니다. 외관만 보면 정말 G80 스포츠랑 분간이 안 갈 정도로 깔끔한데요. 튜닝값만 해도 금액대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면 금액적으로 많이 세이브 될 것 같은 이번 차량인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의 가격은요, 천이백만 원입니다. 동급 시세 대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전액 할부 또는 대차 거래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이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